네, 안녕하세요. 까까머리입니다. 아직도 갬블의 세계 끝나지 않았습니다. 요 갬블 요번에는 또 더블 커럽인데 또 뚜껑, 재밌는 뚜껑이 또 있어서 갖고 왔습니다. 자, 바로 굶주린 열정 36개 플러스 별의 재 30컬짜리 2개, 니미스 2개, 이렇게 더블 커럽을 할 겁니다. 자, 오늘 우버 포식자를 거의 100마리가량 잡았는데 니미스 반지가 하나밖에 안 나와가지고 제가 아쉬워서 하나 더 준비를 해왔고요. 이거는 30컬짜리는 2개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 뚜껑은 원래 이걸 한인밴만 하려고 했는데 아쉬워가지고 그거까지 해왔습니다. 참고로 굶주린 열정에 90% 점유 배율 그거 붙으면은 180 divine 정도 나가요. 이거는 뭐 구매하시려면, 노타락으로 구매하시려면 뭐 그렇게 비싼 편 아니기 때문에 재미로 바로 발라보셔도 되는데, 우린 더블 커럽을 한번 해서 더 확률을 높여 볼 겁니다. 그럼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요 뚜껑 먼저 다 하고요. 마지막에 요 니미스까지 보너스로 갈게요. 자, 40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몬스터들을 다 안 잡고 그냥 바로 떡커하고 바로 슉 나오는 걸로 6개씩 들고 갈게요. 예, 자, 갑시다. 이게 지금 사람이 많이 없다 보니까 떡커 방을 구하는 것도 좀 어렵습니다. 대량으로 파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서 나오는 족족 바로바로 팔리더라고요. 그것 또한 일이라는. 초기 비용은 일단 굶주린 열정 36개 그냥 개당 1 divine 잡고, 니미스랑 별의재는 계산을 하긴 해야겠죠, 걔네도. 하고 떡커방 개당 2 divine 계산해가지고 자막으로 나가지 얼마 들었는지. 그럼 못해도 한 2개는 뽑아 먹어야 된다는 건데, 첫 번째 바로 갑니다. 아유, 노랭이. 니미스 하나 터지면 좋겠다. 니미스에 무슨 오라 효과 같은 거 붙으면 비싸더라고요. 자, 두 번째. 아이고, 또 꽝.
자, 세 번째 성공 가자. 아우, 야, 뭐 이래요? 오늘 심상치 않은데? <laughs> 분위기가. 아, 사면꽝 이후에 네 번째 성공 가자. 아우, 냉기속성 선수잼 레벨 꽝. 이건 꽝입니다. 아무 의미 없어요. 자, 다섯 번째 2연타 고! 아우, 펑. 꽝. 여섯 번째. 아, 오라잼. 아, 배율이 안 붙으면 꽝이에요. 그 소모 배율 없으면. 시원하게 한번. 시원하게. 흰홈. 시원하다. 시원한 흰색이죠. 여덟 번째. 시원한 흰색 밑에는 또 흰홈. 흰홈 파티다. 시원시원하네. 설마 또 흰홈? 는 펑. 시원하게 터지는구만. 오케이. 자, 시원시원하게. 시원시원하게 하나 더. 는 빵. 어쩔 수 없죠 뭐. 오케이. 자, 하나 더 시원하게 성공! 또 흰홈. 이야, 흰홈 3개다가 하나 펑펑. 자, 시원하게. 아우 씨, 흰홈 4개는, 야 씨, 이건 빡빡이 데려와. 자, 이번엔 성공해야죠. 아, 실명될 수 없음에 범피 생명력 흡수. 아, 요거 경로 15짜리였는데 아깝다. 원더 할 수 있다. 아, 오라잼 화용 속성. 잼잼이들밖에 안 뜨네. 아, 오라잼이랑 점유 배율이었으면 대박인데 이거. 아, 맞습니다. 아, 이제 슬슬 불안해집니다. 이거 하나도 안 뜨는 건 아니겠지? 꽝. 바로 펑펑. 바로 펑. 바로 한 마리도 안 잡고 바로 흰홈으로. 아무 의미가 없어요. 다 잡으나 안 잡으나, 한 마리도 안 잡으나. 번째 아니죠? 19번째였습니다. 꽝. 20번째 과연. 어우, 흡수. 물 먹는 하마도 아니고 뭘 이렇게 흡수를 많이 한대요? 냉기 번개, 냉기 번개 흡수 흡수.
물 먹는 하마 다음. 다음 친구. 아우, 지속시간 투사체. 잼레벨 잼레벨. 흡수 흡수. 우리가 원하는 90% 소모 및 점유 배율 획득은 안 뜨고 있습니다. 3연타? 오, 3연타인데 효과 범위 최대 생명력. 아, 야, 와, 까비, 까비. 3연타가 됐는데. 아, 잘 안 뜨는데요? 큰일 났네. 전설의 4연타 한번 가보겠습니다. 1, 2, 3, 4. 아! 권능 충전 최대치 붙었는데. 아, 진짜 아깝다. 와, 여기에 배율 같이 붙었으면 초대박인데. 4연타. 와, 너무 아깝죠. 와, 진짜 아깝다 저건. 설마 전설의 5연타? 5연타. 1, 2, 3, 4, 5. 어우, 이놈. 5연타까진 무리였다. 그래도 사상 최초 떡커 4연타가 성공한 건 좋네요. 아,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가보자. 꽝. 남은 투구는 11개인데 이 중에 한 3, 4개 성공한다고 치고. 아우, 이놈. 아, 까비. 자, 어? 오, 갑자기 실패가 연속으로. 4연타 이후 설마 4연속 실패? 는 아닌데. 아, 에너지 보막 최대치 경로 15짜리였는데. 아, 이거 아쉽네요. 화려하게 2연타 고! 는 흰홈. 4연타 한 번도 안 가나요? 자, 기운을 받아서 아우, 성공을 했는데 꽝이야. 이겼는데 진 듯한 느낌. 이 뭐죠? 이겼는데 진 느낌? 오케이. 자, 이제 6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오케이, 저 꽝꽝꽝. 아직 5발. 아직 정말 기회가 몇 번 안 남았습니다. 진짜 붙어야 돼요. 둘, 셋. 아우, 베이퍼. 남은 기회는 이제 4번. 가즈! 아유, 이놈. 자, 이제 3발. 자, 이제 3번 남았는데 이게 다 실패해도 니미스가 있어요. 3, 2, 1. 아우, 진짜 안 붙네. 90% 점유 배율. 아니야, 괜찮아. 니미스로 이 기운을 넘겨보겠습니다.
자, 35개째 고! 좋다. 오히려 좋다. 재물. 니미스를 위한 재물들이 되어라. 자, 오늘의 마지막 굶주린 열정입니다. 가자! 아우, 오케이. 재물이잖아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자, 이제 별의 재 30퀄짜리 2개랑 니미스 2개 보너스 트랙 갑니다. 아, 훌륭한 재물이 되어보자. 니미스를 향한 재물이 되어보자. 별의 재 가라. 3, 2, 1. 오, 그대로. 끝. 별의 재를 하나 더 재물을 바치고 니미스를 성공으로 가는 전략으로 가겠습니다. 3, 2, 1. 오, 둘 다 안 터졌어. 고추장, 고추장. 자, 니미스 본격적인 메인 매치. 자, 전반전, 후반전. 자, 전반전 친구. 자, 여기서 고추장 2개였기 때문에 요거 둘 중에 하나는 뜰 것 같아요. 갑니다. 3, 2, 1. 뜨기는 개뿌리. 뭐가 뜨는 거야? 안 뜨잖아요. <laughs> 망했다. 아니, 아직 후반전 있다. 역전승을 노립시다. 자, 여러분 옵니다. 큰 거 옵니다. 이번 거 큰 거 옵니다. 자, 큰 거 가자. 출혈면역. 3, 2, 1. 오, 중독의 흰민첩! 중독 불가는 필요 없고 흰민첩. 아, 근데 퍼센트가 좀 낮다. 중독은 솔직히 필요 없는 것 같은데 흰민첩. 아, 퍼센트가 4%야. 근데 힘이. 아, 그래도 자, 침착하고. 침착해. 침착해. 자, 침착하고 오늘의 최종 결과를 해결해 봅시다. 자, 일단은 뭐 굶주린 열정에 나머지 것들은 다 필요 없고요. 요 권능 충전 최대치 한 줄 붙은 거, 환수잼 레벨은 의미가 없으니까 요거는 15 divine 정도 잡으시면 돼요. 10 divine에서 15 divine 요거 하나. 나머지는 뭐 다 굳이 팔려봤자 뭐 1딥 미만이나 1딥 뭐 그 정도 수준일 거라 다 필요 없고, 원래는 고추장이니까 그냥 그대로 팔면 되고, 니미스 이게 메인이죠. 일단 중독될 수 없음 먼저 한번. 중독 안 되고 힘민처, 아니, 힘지능 4% 4%가 330dB에 올라온 게 하나 있고, 아, 힘이면 일단 두 개 같이 있는 건 없어요. 힘민첩.
자, 흰민첩이면은 점화될 수 없음이 200딥이니까 5%, 7%. 와, 7%짜리였으면 700 디바인. 와, 아깝다. 퍼센트가 너무 아까운데요, 진짜 이건. 아, 힘 4%. 아, 그러니까요. 이게 5%짜리였으면 6%까지는 올릴 수 있는 건데, 5%짜리라, 아쉬운데, 뭐, 중독될 수 없으면 솔직히 그렇게 큰 의미가 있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뭐, 쓸 수 있는 빌드가 몇몇 있긴 하겠지만서도, 뭐, 저거는 가격이 더 애매하고, 요거는 그냥 힘 4% 정도만 봐서, 뭐, 요거랑 비슷하게 뭐 올리는 정도? 아, 그러면은 뭐 많이 받아봤자 150에서 200이라고 쳐도 니미스 2개 조금 손해. 서커방이 40개 들어갔으니까 80딥에다가 요거 개당 1딥씩 잡아도 36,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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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더하면은 뭐 조금 손해인데 그래도 니미스 성공했으니까 뭐 그나마 다행인 걸로, 불행 중 다행인 걸로 하면서 오늘 갬블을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치지직 follow follow me 깜빡하신 분들 한 번씩 부탁드려볼게요. 자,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갬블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